정 PD님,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엘리자베스, 당신 고집 좀 봐. 한국의 온돌 문화도 충분히 매력적인 소재가 될 수 있어요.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요. 코타츠가 훨씬 더 로맨틱하고 이야기가 있는 소재예요. 일본 문화의 상징이잖아요. 애니메이션에서도 자주 나오고. 그래서 말인데, 그건 당신의 환상일 뿐이에요. 지금 유럽에서 가장 주목받는 건 한국의 온돌이라고요. 독일에서도, 독일이요. 하하, 웃기시네요. 독일 사람들이 바닥에 앉아서 생활한다고요? 그건 일본 다다미 문화에서 나온. 엘리자베스, 이제 그만 고집 부려요. 우리 이렇게 하죠. 일단 일본에 가보는 건 어때요? 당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코타츠를 직접 취재해보고. 좋아요. 가보면 알 거예요. 제가 맞다는 걸. 여기 두 명의 사람들이 옥신각신 다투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렇게 싸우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BBC 다큐멘터리 제작자 엘리자베스 스미스입니다. 제가 처음 일본 문화를 접한 건 10살 때였어요. 우연히 TV에서 본 지브리 애니메이션이 시작이었죠. 그때부터 저는 완전히 매료되어 버렸답니다. 어린 시절 제 방은 마치 작은 일본 같았어요. 벽에는 일본 애니메이션 포스터가 가득했고 책장에는 망가라고 부르는 일본 만화책들이 빼곡했죠. 심지어 침대 옆에는 어머니께 조르고 조르다 받은 기모노를 입은 인형도 있었답니다. 특히 제가 가장 사랑했던 건 일본의 겨울 풍경이었어요. 애니메이션에서 자주 나오는 코타츠, 아시나요? 이불을 덮은 난방 테이블인데 그 아래에서 가족들이 귤을 먹으며 따뜻하게 보내는 모습이 정말 동화 같았습니다. 대학생이 되자마자 제가 처음 산 것도 바로 이 코타츠였어요. 지금까지 8년째 사용하고 있는 제 보물 1호죠. 런던의 춥고 습한 겨울을 이겨내는 저만의 비밀 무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유럽에서 한국의 온돌이라는 게 화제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좀 이해가 안 됐어요. 바닥 전체를 데운다고요? 얼마나 비효율적이에요. 이 코타츠는 필요한 부분만 콕 집어서 따뜻하게 해주는데 말이죠. 게다가 바닥에 앉아서 생활한다니, 제가 알기로는 그건 다다미가 있는 일본의 문화인데 한국에서 그걸 베낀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답니다. 네, 부끄럽지만 처음엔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전 한국이란 나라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일본 문화만으로도 제 마음이 충분히 차 있었거든요. K-팝이니 K-드라마니 하는 것들이 유행할 때도 저는 여전히 일본 음악과 드라마만 고집했답니다. 하지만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찾아왔어요. BBC에서 아시아의 겨울 난방 문화를 다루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게 된 거죠. 처음에는 당연히 일본의 코타츠를 중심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려고 했답니다. 그래서 저의 의견을 최대한 제작진에게 관철시켜서 우리는 모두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답니다. 제작진 중에 한 피는 저에게 한국을 권유했지만 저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 의견을 무시했죠. 그렇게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일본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20년 동안 꿈꿔왔던 순간이 드디어 현실이 되는 거였죠. 도쿄 나리타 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제 심장은 터질 것만 같았답니다. 첫 촬영지는 교토의 전통 가옥이었어요. 오래된 다다미방에서 코타츠를 체험하는 장면을 찍기로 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제 상상과 많이 달랐습니다. 우선 생각보다 훨씬 추웠어요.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것처럼 코타츠 하나로 따뜻하게 지내기엔 한계가 있더라고요. 방 전체가 너무 춥다 보니 코타츠 밖으로 나오는 순간 다시 한기가 느껴졌죠. 더 충격적인 건 현지 젊은이들의 반응이었어요. 제가 인터뷰한 20대 일본인들 대부분이 코타츠를 할머니들이나 쓰는 구식 난방기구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요즘은 대부분 현대식 난방을 선호한다고 했죠. 심지어 제가 인터뷰했던 한 젊은 부부는 요즘 누가 코타츠를 써요? 전기세도 많이 나오고 비효율적이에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도 전 포기하지 않았어요. 다음 촬영지인 홋카이도로 향했죠. 일본에서 가장 추운 지역이니 분명 코타츠의 진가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곳에서 만난 현지인들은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겨울에는 방 전체를 따뜻하게 해야 해요. 코타츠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죠. 요즘은 바닥 난방을 설치하는 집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한국의 온돌처럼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솔직히 좀 충격을 받았답니다. 실제로 홋카이도의 새 아파트들을 둘러보니 대부분 바닥 난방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취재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 시스템의 상당수가 한국 기업의 기술을 도입했다고 해요. 제 편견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죠. 3주간의 일본 촬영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와 촬영본을 검토하면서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제가 20년 동안 동경해온 일본의 겨울 문화는 어쩌면 제 환상 속에만 존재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현실의 일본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더구나 촬영 중에 만난 많은 일본인들이 오히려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부러워하는 걸 보며 제 고집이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홋카이도에서 만난 한 할머니의 말씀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죠. 젊었을 때 한국에 잠시 살았는데 그때 경험했던 온돌만큼 따뜻한 게 없었어요. 지금도 그리워요. 일본에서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제가 동경했던 일본의 모습과 현실 사이의 간극이 점점 더 크게 느껴졌어요. 특히 한 사건은 제 마음속 일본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답니다. 도쿄의 한 전통 찻집 촬영 때였어요. 그날따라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찻집 주인이 저희 촬영팀을 위해 코타츠를 준비해 주셨죠. 전통 다과와 함께 코타츠 문화를 소개하는 아름다운 장면을 찍을 수 있을 거라 기대했었는데 찻집 주인분이 카메라가 꺼져 있을 때 한 말씀이 잊히지 않아요. 솔직히 이런 거 이제 관광객들 좋아할 것 같아서 끼워놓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가족은 집에서 전기 매트랑 히터 써요. 코타츠는 그냥 외국인들 이벤트용이에요. 그리고 도쿄 시부야의 한 카페에서 있었던 일도 기억에 남네요. 20대 여성들과 인터뷰를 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저를 보며 키득거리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제가 입고 있던 기모노 스타일의 옷이 너무 촌스럽고 구식이라고 수군거렸던 거예요. 외국인들만 저런 거 좋아하지. 우리는 저런 거 안 입어요. 라는 말이 귀에 들리더라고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교토의 한 전통 료칸에서의 경험이었어요. 아름다운 다다미방에서 코타츠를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종업원이 슬쩍 귀띔을 해주더라고요. 손님, 사실 이 코타츠 장식용이에요. 전기도 안 들어와요. 실제로 추우면 저희는 저기 천장에 에어컨 히터를 써요. 오사카의 한 주택가를 취재할 때는 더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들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코타츠 테이블 아래로 들어가서 폰만 하다가 허리랑 다리 다 망가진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딸도 이사 가면서 코타츠 버리고 현대식 난방으로 바꿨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이 조금씩 무너져 내렸답니다. 한 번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이웃집 토토로의 배경이 된 마을을 찾아갔어요. 그곳에서 만난 할머니께서 해주신 말씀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어요. 옛날에는 정말 코타츠에 둘러앉아 가족들이 이야기도 나누고 그랬는데 요즘은 다들 자기 방에서 스마트폰만 보니까 옛날이 그립네요. 심지어 제가 인터뷰했던 일본의 한 건축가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우리나라는 난방 시스템이 좀 후진적이에요. 한국의 온돌이나 북유럽의 바닥 난방 시스템이 훨씬 효율적이죠. 코타츠는 글쎄요. 이제는 그냥 관광 상품이나 추억의 상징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이런 경험들이 쌓여갈수록 제 마음속에는 묘한 허전함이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토록 동경했던 일본의 겨울 문화는 어쩌면 애니메이션 속에서만 존재하는 환상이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 환상을 깨는데 20년이나 걸렸다는 게 조금은 우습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실망감 속에서도 한 가지 희망적인 것을 발견했어요. 바로 많은 일본인들이 입을 모아 추천하는 한국의 온돌 시스템이었죠. 특히 홋카이도의 젊은 건축가들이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공부하기 위해 서울로 연수를 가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문득 우리가 잘못된 곳을 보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용기를 내어 제작진들과 미팅을 가졌어요. 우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어쩌면 진짜 이야기는 다른 곳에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조심스럽게 제안했죠. 놀랍게도 제작진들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사실 우리도 얘기하려고 했어요. 지금 유럽에서 주목받고 있는 건 코타츠가 아니라 온돌이에요. 독일에서는 이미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는 가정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제작 PD님의 말씀이었죠. 긴 토론 끝에 우리는 결단을 내렸어요. 다큐멘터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기로 한 겁니다. 코타츠와 온돌을 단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가장 효율적인 난방 문화를 찾아가는 여정으로 말이에요. 그렇게 저희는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지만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먼저 인천공항부터가 달랐죠. 입국장에 들어서는 순간 두꺼운 코트를 벗어야 할 정도로 따뜻했거든요. 첫 촬영지는 북촌 한옥마을의 한 게스트하우스였어요. 박할머니라는 분이 운영하시는데 그분의 첫 마디가 잊히지 않네요. 아이고, 우리나라 온돌이 그리 신기해서 영국에서 여기까지 왔나?
우리한텐 너무 당연한 건데 하시면서도 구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할머니께서 방으로 안내해 주셨는데 문을 여는 순간 따뜻한 기운이 확 몰려오는 거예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자마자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온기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었죠. 우리 온돌은 말이야. 할머니가 보리차를 내오시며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임금님도 반했다 카더라. 조선시대의 온돌방은 궁궐에서 서민집까지 다 있었어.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으니 그게 얼마나 대단했겠어. 더 놀라웠던 건 그날 밤이었어요. 잠자리에 들 때 이불만 덮었는데도 너무 포근한 거예요. 그동안 제가 일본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이불 속에 파고들어가 웅크리고 잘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전혀 춥지 않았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겨울 난방이구나 싶었죠. 다음 날은 서울의 아파트를 방문했는데 거기서 본 현대식 온돌은 정말 감탄을 자아냈어요. 스마트폰으로 각 방의 온도를 따로 조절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 외출했다가 돌아올 시간에 맞춰서 자동으로 방을 데워주는 시스템까지. 이건 완전히 미래의 기술이 아닌가요? 우리 아들이 독일에서 공부하는데 매년 겨울이면 한국이 그립다고 해요. 아파트 주민 김 여사님의 말씀이었죠. 독일은 난방비도 비싼데 바닥이 차가워서 발이 시리대요. 온돌만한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온돌이 한국인의 생활 문화 전반에 미친 영향이었어요. 바닥에 앉아서 식사하는 문화, 잠자리를 바닥에 펴는 문화, 이 모든 게 온돌에서 비롯됐다는 걸 알게 됐죠. 한국인의 정서와 가족 문화까지 온돌이 영향을 미쳤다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옛날에는 온돌방에 온 가족이 모여서 이야기도 나누고 할머니는 손주들 머리도 빗겨주고 그런 정이 있었지. 박 할머니의 말씀에서 온돌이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닌 한국의 가족 문화를 만든 중요한 요소였다는 걸 깨달았어요. 과학적으로도 온돌의 우수성은 입증되고 있었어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정 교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해 주셨죠. 온돌의 복사열은 인체의 가장 이상적인 난방 방식입니다. 발부터 데워주니 혈액순환에도 좋고 적정 습도도 유지해줘서 호흡기 건강에도 이롭죠. 부산의 한 전통 한옥에서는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고조 할아버지께서 이 구들장을 직접 놓으셨다네. 주인 할아버지께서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죠. 저기 보이는 저 돌 하나하나가 다 과학이야. 연기가 지나가는 길을 계산해서 온도가 골고루 퍼지게 만든 거지. 요즘 대학교에서 이거 연구하러 많이 온다네. 제주도에서 만난 해녀 할머니의 말씀도 인상적이었어요. 찬물에서 일하고 들어와서 온돌방에 누우면 그게 그렇게 꿀맛이래. 우리 해녀들은 온돌이 있어서 지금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었는지도 몰라. 심지어 병원에서도 온돌의 효과를 인정하더라고요. 서울의 한 한방병원 원장님은 온돌의 원리는 한의학의 기본 원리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발을 따뜻하게 하고 머리를 시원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건강의 기본이죠. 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특히 재미있었던 건 평창올림픽 때 있었던 일화예요. 러시아의 한 피겨 선수가 처음 온돌방을 경험하고는 이건 마법이야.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었다면 훈련하기가 훨씬 좋았을 텐데 라며 감탄했다고 하더라고요. 취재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있어요. 우리는 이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외국인들이 이렇게 신기해하니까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든다. 정말 그래요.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편리한 난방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난방 시스템은 바로 여기, 한국의 온돌에 있다는 거요. 전통의 지혜와 현대 기술이 만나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진화하고 있는 온돌. 이제는 제가 오히려 영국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한국의 온돌을 경험해보세요. 제가 만든 다큐멘터리가 BBC에서 방영된 후 영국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우선 시청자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죠. 방송 직후 BBC 홈페이지는 한국의 온돌 어떻게 설치할 수 있나요? 라는 문의로 마비될 정도였답니다. 특히 저희 방송을 본 영국의 건축가들과 건설사들의 반응이 뜨거웠어요. 런던의 유명 건축사무소들이 앞다투어 한국의 건설회사들과 미팅을 잡기 시작했죠. 우리도 이제는 바닥난방의 시대로 가야 합니다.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영국 건축가협회 회장님의 발언이었어요. 실제로 변화는 빠르게 일어났어요. 런던 근교의 신규 주택단지에서 처음으로 온돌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을 때 예약 판매가 단 하루 만에 완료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왔죠. 따뜻한 바닥에서 생활하고 싶다는 영국인들의 열망이 이렇게 클 줄은 저도 몰랐답니다. 학계의 반응도 뜨거웠어요. 옥스퍼드 대학교에서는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과 현대 건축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했고, 캠브리지 대학에서는 한국의 온돌 원리를 연구하는 특별 프로그램을 신설했다고 해요. 그런데 가장 극적인 변화는 독일에서 일어났더라고요. 우리 다큐멘터리가 독일에서도 방영된 후 독일 전역에서 온돌 시스템 도입 붐이 일어났다고 해요. 특히 독일의 추운 겨울과 높은 습도 때문에 고민하던 분들이 해결책으로 온돌을 선택하기 시작했죠. 독일의 겨울은 한국과 다르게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편은 아니지만 항상 비가 오고 습기가 높아 특유의 습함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한국보다 추위가 더 잘 느껴지죠. 그런데 온돌을 설치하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베를린의 한 주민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답니다. 독일 공영방송에서는 아예 벽난로를 버리고 온돌을 선택한 사람들이라는 특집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더라고요. 소파 위가 아닌 바닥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는 새로운 문화가 독일에서 트렌드가 되고 있다고 해요. 심지어 스위스의 한 환경단체에서는 온돌은 미래 지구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했어요. 에너지 효율성이 높고 친환경적이며 건강에도 이로운 난방 방식이라는 걸 과학적으로 입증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처음 이 다큐멘터리를 기획했을 때만 해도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일본의 코타츠를 소개하려고 했던 제가 오히려 한국의 온돌 전도사가 되어 있는 제 모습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지금은 영국 전역에서 강연 요청이 쇄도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온돌을 설치할 수 있나요? 한국의 온돌 문화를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고 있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최근에 받은 한 편지예요. 런던의 한 노인분이 보내신 건데 76년 동안 차가운 바닥에서 살아왔는데 이제야 진정한 따뜻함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읽으며 눈시울이 붉어졌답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한국의 온돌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일을 해나갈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영국에서도 독일에서도 전 세계 어디에서든 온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해봅니다. 다큐멘터리 방영 이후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결정을 하게 됐어요. 8년 동안 써온 제 소중한 코타츠와 작별하고 집 전체를 온돌로 바꾸는 거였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많이 망설였어요. 런던 교외에 있는 저희 집은 150년이 넘은 빅토리아 시대 주택이에요. 벽난로가 있고 제 방에는 소중한 코타츠도 있었지만 그래도 겨울이면 부모님이 너무 고생하시는 게 보였어요. 특히 코타츠는 개인적으로는 좋았지만 가족 모두가 함께 쓰기에는 한계가 많았거든요. 결정적인 계기는 아버지의 허리 통증이었어요. 차가운 바닥 때문에 점점 악화되시는 것 같았거든요. 어머니도 관절염이 있으셔서 겨울만 되면 고생하시고요. 그래서 다큐멘터리 출연료를 받자마자 바로 공사를 결심했답니다. 한국의 보일러 회사와 연락했는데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어요. 150년 된 집이라 공사가 가능할지, 영국의 전기 시스템이나 가스 배관과 잘 맞을지. 하지만 한국 기술자분들의 실력은 정말 대단했어요. 오래된 집이지만 완벽하게 설치해 주셨죠. 한 달 동안의 공사는 마치 작은 모험 같았어요. 하지만 처음으로 보일러를 켰던 날, 모든 걱정이 사라졌어요. 방 하나가 아닌 집 전체가 따뜻해지는 느낌이란. 어머니가 맨발로 거실을 걸어 다니시면서 계속 감탄하셨어요. 이제는 저희 집에서 코타츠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어요. 대신 온돌의 따뜻함이 집 구석구석을 채우고 있죠. 이제는 제가 왜 그동안 코타츠에 그렇게 집착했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예요. 저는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말할 수 있어요. 코타츠도 좋지만 온돌은 그 이상의 가치가 있어요. 이건 단순한 난방기구가 아닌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주는 혁명이죠. 온돌도 온돌이지만 한국에 갔을 때 느꼈던 편안함과 좋은 점들이 계속 생각나서 조만간 한국의 부모님과 함께 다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감동오락관이었습니다.